또 당신입니까?
여기서 구리아가?
아, 아, 내 릴리하고 또 따라하려고 또 했구나.
아.
아, 이걸 스포를 당해버리노.
조용, 조용, 이제 경기에 집중합시다.
오케이.
예.
난 아직 모른단 마인드야. 저 운영진들 다 연기 중임 지금. 기다렸다 삼 세트 진행하려고.
와, 잠깐만.
형 그 그 형 그 정도 했으면 고생했어요.
종영이
예.
<laughs>
고생했어요. 예.
마오카이 했네?
운영진은 그렇다 쳐도 저 팀 여기 팀 팀이 연기하진 않을 거잖아요.
<laughs> 아.
고생했어요. 예. 어 어떻게 이겼는지나 보죠. 예.
예.
아 왜.
어, 만났어요.
아 근데 카시는 왜 풀었을까?
그니까.
혁형이랑 뭐 그거 미드빵 하자니까 제드대 카시.
아 히스토리 이 히스토리가 있네. 카시가 산 히스토리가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런 히스토리가 있었구나.
아, 재혁이 그냥 제드라도 하자.
그럼 그 그럼 이해가 되지.
어차피 예.
제드하면 유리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히스토리가 뭐냐면 그냥 둘이서 얘기
어차피 게임 승리는 그냥 <laughs> 누르는.
제대, 제대도 카시가 유리한 거 아니야?
나온 게 서로 서로 노벤전
아니 제드밴 제드밴은 처음부터 제드
서로 노 서로 노벤전 하자 했대요.
아, 노벤전?
어.
예. 이런 히스토리가 있으면 인정이지.
미드 노벤전 아니면은 전라인 노벤?
미드 노벤전인 것 같은데?
미드끼리 아니.
예.
아, 미드만 이겠지. 안 그러면 태국 형 바이겠지.
예. 그 아이 그 그래도 이벤트라 해도 그래도 삼 분 걸려있는데 두 명이서만 해.
아, 윤윤상이 아무리 못해줬다고 해도 그래도 카시는 가다가 있는데, 아.
아하.
비치킹.
근데 카시 제드면 카시가 유리한 거 아니에요?
제드가 유리해.
어? 와우.
와, 죽었죠?
자크풀 지렸다.
어, 안 죽었네요.
영재형이 싹.
육 렙부터는 제드가 많이 유리해.
제드가 유리하다고?
육 렙부터.
육 렙부터?
그래? 아, 맞네.
아, 그래?
초반에는 빠르고.
여기 창호도, 맞네.
벌어지는 자리에 바로 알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창, 창호도 제대에 또 일가견 있지.
아 그럼.
나도 왕년에 제대 좀 했는데, 한번 출동해야겠다.
그 설마 몰락 시절 몰락 시절 제드 얘기하는 거 아니야 또?
아, 나가라 그냥. 나가.
<laughs>
뭘 나가라? 아, 근데 이거 왜 풀 안 쓰죠, 쓰레쉬?
아이고야.
아, 아쉬운데?
재혁이 낯빛 어떻습니까?
그냥 안 죽을 줄 알았나 봐요.
<laughs>
<laughs>
유일하게 그럼 진 팀이네?
진짜 그
어허.
아하.
운영진에서 얘기했던 대로 그냥 뭐 상팀 두 명이랑 하팀 두 명 해가지고
할 듯 그거?
해서
아.
한다고?
해야죠 돌아가기.
하기 귀찮은데?
아니, 그거 어차피
아, 네.
아 귀찮은데.
밸런스가 안 맞는데 뭐하러 해?
맞아. 상 둘에 하 둘 남았잖아.
근데 그 우리 팀한테 물어봤는데 짱구 형님이 별로 안 하고 싶어 하시던데.
아 나도 나도 그 롤 켜야 돼서 시 하기
별로 재미없을 것 같은데?
그거
싫은데.
그거 왜
별로예요. 네, 그거는
그러니까.
팀, 팀, 팀들 간의 밸런스도 안 맞아서 재미없을 것 같은데.
별로예요.
아 이 롤 켜야 돼서 안 됨.
아니 하팀끼리 하면 맞고 상팀끼리 하면 맞는다던데? 윤상이가?
아.
아, 안 해.
아, 귀찮아, 맞아.
아.
귀찮은데?
운영진들도 이거 뭐 별로 하고 싶지 않아 하는데 뭐하러 해.
그러니까 누가 중계 누가 중계 따게 하려고. 그냥 자 아 자체적으로 하면 의미가 크게 없어 보이는데.
미스터리 받아야 되나?
그러면 수수께끼로 들어오는 건가?
아.
이거 원래 어차피 그거 단기성이었잖아. 그냥 뭐, 뭐하러 길게 해, 이거.
그러니까.
근데 너무 길게 했어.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미 길어.
어, 이미 길어. 지금
우리
이미 길어.
거의
게임한 우리 게임한 지 십 일 지났어 첫 경기.
그래, 그니까 거의 이, 삼 주 했지 이거.
어 이 거의 이 주 이 주 했어 이 주.
한 달 했어, 한 달.
이 주 꽤 오래 했어.
거의 한 달이야.
그 근데 그
아니지 우리 시 아니, 아니 시즌 시작 하루 전날에 했 한 거지.
오?
오!
아
관
만화 없어, 만화 없어요?
모집까지 하면 한 달 됐겠다.
아, 말아.
관전버그 있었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지 뭐.
그래. 아 수수께끼라도 만족해야지. 뭐 신의 곤 리신 뜰 거 뜰 줄 누가 알아.
아, 절대 안 뜨죠.
아, 수수께끼 맛이 없는데.
아 나 씨.
아.
아, 그거 조합으로 떴으면 좋겠다.
나도 신의 곤 리신 떴으면 좋겠어. 지금 리신 컬렉션 중이거든.
우린 우린 안진마라 해도 되는데 대회.
<laughs>
아, 릴리아로 선
안진마야?
안진마지.
신발? 맛이 없다.
아이 그럼.
안진마지.
아, 근데 나도 안진마인 줄 알았는데 지금 우리 그 짱구 형님이 안 하신다고 하시는 거 보면은 이거
잠깐만요. 누구지 그러면?
뭐 우리 팀이랑 뜨는 거야?
진마인 거.
그럼 방다해네? 어, 안진마지 우리.
아니 요기네랑 너네랑 불팀 불림이랑 뜨는 거고 나랑 승환이랑 뜨는 거야.
저희가 이겨요.
아이씨 뜨실?
<laughs>
어 내전 열든가.
아 뜨실?
어 내전 열든가.
우리가 이겨.
아
승환의 미드 누구야?
어 내전 열든가.
아, 승환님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나이스.
우리 저희 미드 경
뭐야 인식님이 이, 계시네?
우리 인식님도 있고 거기는 오태곤 씨 있어서 우리가 이겨.
그럼요.
태곤이 형,
<laughs>
아
태곤이 형 잘하는데 그래도.
야, 승환아, 이거 녹화된다?
에이,
아, 안 보셔요.
얼마나 고평가를 하는 거예요, 요, 요구요?
아, 태곤님 그래도 잘해 생각보다.
나 나랑 잘 맞아.
뭔 소리요?
나 해달라는 거 다 내가 다 해드림.
아, 그래 이거 연수가 약간 프레임 씌워서 그래.
음, 나 나랑은 잘 맞았어.
뭔 프레임을 씌워요. 그게 맞는 말이지.
아, 근데 플랫 삼 치곤 잘해.
그러니까
그건 맞아.
아 사람 그래.
근데 예전 처음 들어왔을 때 논란이 있었는데.
그리고 사람마다 다른 거야.
아, 플랫 삼 치곤 잘해.
어,
사람 성격마다 다른 거지. 나랑은 아주 잘 맞았어.
야, 이거
그래.
오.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래.
녹화되고 있어요.
왜 사람 뒷담을 까고 있어?
그러니까 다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니까 다들 이렇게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러니까.
나는 괜찮다 했는데?
저요.
나는 항상 중립이야.
아니 나는 엄청 잘 맞았어. 이렇게 이
음. 이게 살짝
그래 그분이
이쪽으로
논란
콜도 잘해주잖아.
어 나 그래서 너무 좋아.
어 오더도 오더도 잘해줘.
근데 그니까 사용할 줄 알아.
어.
어 그러니까 나를 어차피 사, 사용해야 되잖아 도구로.
어 아니 그러니까 게임 게임 하실 줄 알아 생각보다.
그러니까 잘 사용하시더라고.
아 자기 객관화 야무지게 돼 있네.
나 미드였잖아.
그러니까 미드 도구.
오, 좋은데?
아이고, 까비.
왜 그러지?
오브젝트 싸게.
아 그래도 로밍 타이밍 너무 좋고.
나 야무지게 했어 그거 아주.
그럼 잘하던데?
어, 윤성이 아직 젊다.
그 지- 제다스 머리 감는 거 지리긴 하더라.
장구 형,
안 봐주더라.
그
장구 형, 저 저한테 독 독감 좀 가져가세요. 저 힘들어요.
야, 나 이제 감기 거의 다 나아가고 있는데 뭔 개소리.
역시 효성이 형. 내가 저 저런 저런 모습 저런 모습이 효성이 형한테 배웠다니까.
드디어 나아가고 있는.
지린다.
아 근데 또 자크 삼 킬 관여.
아 빡이다.
아 그래도 이번 판은 구리아가 어디 가서도 죽어주진 않았으니까.
그 용두백 약간 수, 욱두백 수용한 느낌.
어 역시.
캠프 열심히 도는 중. 리턴 해주면 되니까.
들어갔어요. 가정 들어갔어요.
뭐야?
사고 났어요. 사고 나기 일 분 직전.
일 세트 끝나고 한 거야?
사고 났어요.
아, 아, 아,
아 또 당신입니까?
안 돼.
말하자마자 이렇게 사고가 나버렸네.
그래도 살아간 것 같은데?
어떻게 살아가지 이걸?
아,
못 살죠, 못 살죠.
와.
그냥 저기 잘 어떻게 대륙횡단이라도 해보지.
아니, 자크가 사 킬이야?
이거 자 자크 어떻게
와 그냥 게임 터져 있어 왜?
자크가 다 끼는 개빡이긴 하다.
바텀만 우량상 빠져가지고.
메이플하다가 봤는데 왜 이렇게 됐지?
어 메이플 좀 그만하세요.
그냥 이거 거의 뭐 버렸는데 오늘 그냥.
원래 몇 시에?
나 오늘 가볍게 팔십삼.
<laughs> 가볍게 가볍게 팔십삼 이러고 있네.
아 오늘 사 오늘 사냥 가볍게 세 시간밖에 안 했어.
오늘 팔십삼 찍었어?
팔십삼. 어 지금 팔십이 퍼센트. 어제 십 퍼센트였는데 칠십이 퍼센트 올렸네.
아. 불시 반응 좋은데, 현재?
응능하다 잘해.
와 뭐야 마오카이로 저 저걸 해버린다고?
어?
안돼.
아,
오.
북을 뜯고 킬까지 그냥 야무지게. 호로록.
저기 그동안의 한을 다 푸는구만.
어.
이건 딸만하잖아.
그럼.
근데 수수께끼가 아직도 있어?
있어.
어, 있어 있어.
아 그래?
선물하게 있어.
사실 난 갖고 싶은 스킨도 없다.
나 좀 주라.
하나요?
그래봤자 안 나와.
아니 그 두 개 합쳐가지고 서사 아니 서사급 두 개 합치면 돈이 되잖아.
안 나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 신의 건 리신은 야무지게.
아까비.
용납할 수 없어. 신의 건 리신을 용납할 수 없어.
아, 사급 아니야?
아니 그니까 서사급 두 개를 합치면 되잖아. 방식 걸 받아가지고.
아, 근데 애초에 서사급을 못 받잖아 우리가.
아니 한 팀 졌는데 서사급 네 팀이면 받을 만한 거 아니야? 다섯 팀도 아닌데?
어, 네 팀.
그럼 얼마인데?
내 팀이면
하나당 그게 얼마야? 만 원 넘지.
내가 어떻게 알아?
만 원 넘어요 하나.
만 원
우리가 이십만 원 넘게 써야 되는데.
알피 제일 비싼 걸로 충전하면 되지.
아이, 그러면 안 돼.
그럼 더 주잖아.
그래도 안
한 팀에 거의 육만 원 들어갈걸?
더 주는 거 없어요.
어?
어,
만,
아, 이거 너무 빡이야.
그래?
만 삼천 원이라고 생각하면 돼.
더 주는 거.
어.
삼천오백, 만 천삼백오십이니까.
거의 한 팀에 거의
<gasps> 육만 원이 넘네.
칠만 오천 원 되겠네. 아니 육만 오천 원 되겠네.
거의요?
왜 낙장 뭐 낙장 불입 아니야?
뭐.
근데 솔직히 운영진도 이렇게 질 거라고 생각 안 하지 않았을까?
그치.
그니까.
아, 그러면 그 다음 대회 때 그 뭐냐, 가난하게 하든가.
그러니까 다음 주에 그 챔스인데 그건데.
그래, 다음 때 가난해진단 말이야. 이거 다 터지면.
아이 가난해지면 어때? 나 다음 주에 안 나가.
얘를 안 하면 되지.
그러니까 대회 안 나가면 되지.
그게 문제야. <laughs>
야, 나가라 너네 둘 다 그냥.
그런 마인드가 자체가 문제야.
나가 그냥.
아니 나 아니 우리가 뭐 우리가 뭐 받는다고 한 것도 아니고
상대, 상대,
아이 아이 근데 서포 자리는 늘 많아서 나 나 안 한다고 서포 자리가 많진 않아요.
준다고 한 거잖아.
와, 이거 영재 형이 너무 날라다닌다.
와. 그러니까.
진짜 너무 빡세다.
동해번쩍 서해번쩍이네.
아니 이벤트 전술이 와 이걸 이를 못 맞춰?
메이저 대회를 안 할 수가 없잖아.
와, 근데- 아, 태국이 어떡하냐?
아.
멘탈 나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버렸다, 이거.
끝났네. 그냥 벌써 터졌는데?
음 그냥 게임이 그냥 터졌어.
징크스 끝난다. 앞으로 땡겨. 개틀린 거.
나이스, 나이스, 좋고, 좋고. 계속, 계속.
어,
아우!
네, 뒤에 마오카이 들킨 것 같은데?
아, 못 잡아.
아, 카시구나.
야 지금 다들 혼신의 연기 중이네.
이런 못 잡아.
아.
와, 근데 폼 되게,
아, 플래시 좋았다.
심지어 심지어 모르가나 킬이 쓰리시에 먹었어.
저기 원딜 누구 누구시지?
어, 뭐야, 왜 쓰리 스킬이야? 아,
정덕이 오빠랑 종혁이.
아 종혁. 아 짝 짝종혁이구나.
종혁이 형도 잘해.
어, 짝종혁.
아, 저기 오늘 폼, 폼도 좀 좋은데.
아 징크스 야무지지.
맞아, 오늘 종혁이 너무 잘하던데.
음,
음 깨비.
자랭에서도 그렇고 다 잘하던데.
예.
사연이 있나 보지 뭐. 누구 탓인가?
그러니까.
어, 그랩, 그랩 나이스.
이거 범인 누군데?
또 있어요, 있어요. 또 있 말해야 아나?
뭐야?
오,
와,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어, 왜 이렇게 단단하냐?
제발.
와.
아, 택도 없네.
얘 저거 하나 갔는데 저렇게 단단해? 레벨이 높은가?
그냥, 그냥 제드가 약해.
아니 저 템을 먼저 올리셨네 재혁이 형.
잖아요 그냥.
저거 뭔데?
저 벼락폭풍검.
벼락폭풍
이거 그냥 슬로우 걸리게 하는 거예요.
아, 저거 벼룩.
슬로우 걸리게.
아, 일은 조금 약할 것
죽었다.
아, 죽었다.
같은데.
와, 그냥 자크의 세상이네, 이 게임이.
아이고.
어, 그냥, 뛰,
자크 점프 한 번 하면 킬 일 킬이네.
이거 그냥 거의 써렌파 아니야?
그래.
소련판이지. 이거 누가 해, 이거.
좀 고통이겠다, 이거는.
와 근데 잡혔어.
그러니까 이미 다 꺾였겠는데?
이 정도면, 음.
전판은 진짜 재밌었는데.
이렇게 무기력하게 졌냐?
또 당신입니까?
네.
아니, 이거는,
전판에 그렇게 잘하고도 지니까 이제 확 꺾여버린 거지.
이거는 자크가 갱을 잘 다녔지, 뭐.
근데 자크가 너무 잘한 것 같은데.
어, 자크가 그냥 날라다녔어, 그냥.
이린다.
야, 이런 꽃 같은 아리 할 때는 씨에스 귀신같이 못 먹더니 카시 하니까 그래도 사람만큼 먹네.
역시 하던 걸 해야 되구만.
어.
역 역시 그 먹던 거 먹어야지.
어, 아리는 막 한 뭐야 한 십오 분에 씨에스 뭐 한 구십 개 이랬던 것 같은데.
<laughs>
지린다.
와, 나보다 못 먹네? 와, 나도 그 정도는 아닌데.
지린다.
그러니까 너랑 윤상이랑 미드하면 너 안진마잖아.
아, 윤상이 솔킬 딴 적 있어.
어우, 또,
해반응.
야.
왜?
윤상이 제이스 솔킬 땄지?
야.
야 지리노.
아니, 이런 건 진짜 좋은데.
그러니까.
형이 형, 할 수 있는 건 진짜 최선을 다해주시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최선으로 해주시는데.
어 전판도 그랬을 까비.
아이고.
아,
아순노.
칠영삼. 이거 자, 자크 누가 잡아?
다크를 못 막는다.
진짜 이제 다크는 그 누구도 말릴 수 없다.
자크 그냥 뛰고 싶은 대로 뛰는 거야, 이제 진짜.
어. 어 징 징크스가 한 사십 대 때려야 잡을까 말까 할 것 같은데.
와, 그냥 뛰고 싶으면 진짜 뛴다.
어, 어, 그래.
오?
와, 씨.
추가 왜 안 맞았지?
어?
와, 어.
잠깐만.
패시브 있잖아, 어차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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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야 돼.
패시브 있어가지고.
텔, 텔도 있잖아, 텔.
마오카이 텔.
아, 잡아.
어? 텔 잘못 탔는데?
오, 완전히 탔어, 완전히 탔어.
셀, 셀 잘못 탔다.
어?
어, 아, 와드에 탔네?
잡혔네?
먹긴 먹었다, 그래도. 아, 진짜.
아,
아, 태호 너무한 거 아니야, 릴리아?
아, 근데 이거는 릴리아가 뭐 해보기도 전에 자크가 갱을 너무 잘 다녔어.
그러니까 자크가 갱을 잘 다녔으면 라이너가 망한 건데 왜 정글이 망하냐고요.
마오카이 너무 단단한데?
사연이 있나 보죠.
예. 아, 더 밟았다. 아,
아,
아 마음이 아파요.
막,
와, 운영진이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기는 판 처음 본다.
좀 낯설다.
압살했다. 그러니까.
그 윤상이가 좀 미드하고 그러니까 좀 달라지긴 하네.
<laughs> <clears throat>
그러니까 윤상은 왜 미드 제이스 같은 걸 해서 그래. 그러니까 카시나 하지.
다시 밴하지 않았나? 어제? 그저께?
응 그때 밴 안 했나?
어, 쫄, 쫄려, 쫄려서 밴했어.
<laughs> 나이스.
아, 근데 어떻게 했어? 밴 픽이 하라고 있는 건데.
인정이야?
인정.
쫄리면 밴해야지.
<clears throat>
나도 글로벌 밴했잖아. <laughs>
어. 그냥 쫄
글로벌 밴 판단 좋았다.
그쵸. 나배드였죠.
예, 윤상이 그 수틀리면 삼 세트 때 바로 카시 꺼냈을 듯.
그러니까 '아 에라 모르겠다. 다시 박자.
에이씨, 이거 그냥 이기자 하면서.
어. 그래, 그래. 너네 져라 그냥.
딴 게 어딨어?
이 세트도 자기네가 이길 줄 알고 아무 픽이나 했는데 져가지고.
아, 근데 운, 운영진 그 이 패하고 난 뒤에 그 하는데 그 바로 저 잡아 때리는 것도 참.
이상.
<laughs>
<clears throat> 아 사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어 뭔 뭔 콜이 있었겠죠.
<laughs>
난 네 경기 한 거 기억도 안 난다. 너무 오래전에 해가지고.
저기요, 저희 저희는 얼마나 오래됐겠어요. 저희 이 주 됐어요, 이 주.
그러니까 심지어 전 패치 버전임.
진짜 오래됐지.
네, 그래서 리플레이 있지도 않음.
십삼 회야.
정진영 왜 왜 왜?
저희 패치 날.
우리 우리 언제 우리 기억 안 나? 언제 한지.
그러니까 까마득한 옛날 같아 지금.
너네 월요일 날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시- 패치 전.
아, 패치 전에, 아, 맨 처음에 했구나.
아, 그치.
어.
맨 마지막 날. 시즌 마지막 날.
아, 그 다음이 승환애고 그 다음에 우리가 했는데 우리 그 관전 버그 걸려서 우리 못했잖아.
어. 와, 휴 다행이다. 그때 안 했으면 진짜 개 개판 났을 것 같은데 나.
어, 존나 하기 싫었어. 그 미뤄지니까.
아, 일단 그거 미뤄진 것도 미뤄진 건데 난 템을 몰라가지고 어 이거 먹어야 돼
아, 맞네.
그래 맞아. 그때 그 힘들었어. 아,
그러니까 건 건우 딱 메이플 하는 모양새 보고 나 그냥 급하게 잡았지.
그게 맞긴 해요.
나이스.
그 덕분에 용덕이 오빠 다이아 못 찍었잖아요.
아, 근데 우리는 진짜 칼퇴 시켜줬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칼퇴였어.
아 진짜 칼퇴시겠지. 우리 베스트로 했지 그냥.
어. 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트런들이 있으면 똥게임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끝난 거임.
<laughs>
아이
아, 너무
해줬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기든 지든 똥게임이 되는 게 진짜 트런들인 것 같아.
약하다.
<laughs>
어 맞아. 게임 지저분해져 진짜로.
그
음.
진짜 짜증나 트런들 있으면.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유리한 건지 불리한 건지 모르겠어 그냥.
아 내가 그 그 게임 그냥 중간부터 이겼다 그랬잖아. 우리 한 한 십삼 대 사인데도 이겼다 그랬잖아.
예. 아이 아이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건 알겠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너무 어 어지러워 이게.
<laughs> 너무 어지러?
진짜 맵을 제일 많이 본 날인 것 같은데 그때가.
아 맞아 맞아. 진짜 잘해주더라.
아 이게 사이드라 어쩔 수 없었어. 이 사이드 운영이나 토
응.
아, 그만해.
안돼 괴롭히지 마 진영이 형님.
그만해. 그거
그만해.
마오카이 안 죽어요.
top은 서럽다.
마오카이 안 죽어요.
자크가 간다.
어 그래도 잘했긴 한데.
흐앙.
오 땄어.
와
오. 아!
어.
저거
나이스.
나이스 보여주나? 어. 어.
대역전의 시작?
와.
알아.
아. 와 자꾸 저 프라우 이스 잘 썼다. 어 지
어 릴리아라서 아 씨발.
와 뭐야.
아 다행이다.
와 잘하신다.
아 근데 종결자 등장.
아, 아, 피차, 피차.
음. 비치킹 왔다 비치킹.
오.
미치키.
비치킹.
비치킹 설거지만 했어, 지금.
미치키 오늘 열심히 하더라.
그래.
마지막은 이겨야 되거든.
그러니까.
당연아,
유종의 민가?
유종의 미는 거둬야지.
아 이게 일정도
아니,
당연아.
중요하네.
어 근데 영주 오빠 진짜 잘하신다.
<clears throat>
어.
아니 태구 형
아,
누가 부르는데? 야, 방대 누가 너 부른다. 누가 부르는 거냐?
누가?
저요, 저.
승화 승화.
산티요.
누나네는 한, 하는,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몰라, 안 물어봤는데 왜? 하고 싶어?
아, 아니, 누나네 다 한다고 그러면 물어보려고.
뜨실? 어, 어, 저 우리 본역이 있다.
본역이 어제 보니까 개 못하더라.
그럼 안 할래. 걔 요즘 메이플 하더라. 아, 안 할게. 우리 본혁이가 통나무거든? 본혁이가 통나무긴 해.
아,
음, 본혁이가 통나무야. 내가 믿어.
덤벼라.
서폿이 누구예요?
해룡님.
아, 맞네.
아, 우리 탑 효성이지?
좀 센데?
아, 좋은데?
우리 세, 야무짐.
오, 야무지네.
가성비들 다 모아놨네.
진짜 센데?
그러니까 우리 우리 팀보다 세 보이는데? 일단 우리 팀 메이플 두 명.
그럼 이겼어. 우리 우리 팀 메이플 하는 사람 나밖에 없거든. 아, 본혁이 있구나.
와, 이겼다.
본혁이 존나 메이플만 해.
아, 아, 거기 엄대엄이다. 한번 뜨자.
걔, 걔 하더니 갑자기 나 나갈게 메이플 하러? 이러고 바로 나가던데.
어차피 메이플 하는 사람 각 팀에 두 명씩 있어. 우리 팀도 두 명이야.
아, 메이플 질량의 법칙 좋고. 질량 보전의 법칙.
<laughs>
아.
오.
아.
운영, 운영진 팀도 메이플 두 명이잖아.
다 두 명이네?
전체랑, 전체랑
우리 팀도 두 명인데?
나도 메이플인데?
아니, 이거 뭐
우리 팀도 메이플인데?
아, 우리 또 우리 팀 두 명이야.
아, 너무 단단하다.
잘 짰네.
메이플 밸런스까지 고려하면서 팀 짰다고?
그니까 어, 확 났네.
와, 지리네.
하고 싶으면 물어볼까?
아니, 저, 아니, 누나네가 다 된다고 그러면 저도 물어볼라 했죠. 저 단톡방 나간 지가 오래됐어요, 저도.
아,
나도야.
그방 나갔어.
성우 형님.
게임한, 저희 불령내보다 이틀 후에 해가지고 저희 진짜 게임한 지 엄청 오래돼서.
효성이 하고 싶어?
별로 재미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쫄, 쫄았대.
예, 예.
쫄았대.
아, 아, 좀 마렵긴 한데.
근데 우리 우리가 부령 내려가면 그냥 이길 거 같은데?
팀은 안 지긴 하죠.
아, 우리가 약간,
<laughs>
세요.
약간 약하긴 한데, 뭐, 와, 할, 할만하다 마인드인데?
안진마?
엄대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나 그, 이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상팀이랑 하팀 하는 것도? 재미없을라나?
나중에 뭐 커피 걸고 하든가 우리끼리.
아, 그 영웅이 정글 고평가가 심해가지고 좀 그, 눌러주고 싶긴 한데.
할 거면.
<laughs>
아, 나랑 이제 정글 적팀의 불영이지 불영이지 울걸?
<laughs>
고평가 불림이 만들었잖아요. 웅루반 웅루반 삼십사 세.
아, 웅루반 그, 예. 아, 근데 이게, 잘한다, 잘한다 하긴 했는데, 그, 요즘 고평가가 너무 심해진 것 같아가지고, 아.
한 살 올랐어.
릴리아도 지렸는데 뭐.
어.
아, 존나 세다.
아, 씨.
와, 몇 대 안 맞았는데.
감당이 안 되네.
그냥 팔일오였는데 뭐 어떻게 이겨.
코어 차이가 하나 난다, 하나. 이길 수가 없다.
아, 릴리아 스킨 없는 거 킹 받네.
너 있었어?
아니, 나도 없었어.
그니까 냄새 나는 거 똑같아.
들켰네?
그래.
나가라.
왜요?
근데 두바이 릴리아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laughs>
와, 릴리아 포지션 봐.
아, 잠깐만.
그래도 저기서 킬 제일 많이 먹었는데.
아, 네.
왜, 아 브랜드 밴 했나 보다. 저 사람 그래도 브랜드 나쁘지 않은데.
아 노밴드 아 정글 정글 브랜드?
음. 미드가 오히려 노밴이니까 딴 데는 더 견제당하겠지.
릴리아보다.
오?
뭐죠?
아 사실 대천사가 터지지도 않았는데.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진짜 고란이다.
와 세다.
캐틀은
자비가 없구만 운영진.
오.
잡았다.
죽일 거는 이제 경덕이 뭐밖에 없지.
운영진 나이스.
운영진이 너무 세다.
괴물.
자크 장난 아니다. 와 영지 오빠 진짜 잘하신다.
근데 이렇게 보면 운영진은 왜 사패를 했을까?
모르겠어.
앞에 하고 난 뒤에 이제 정신 차린 거지.
그러니까 운영진 센 거 같은데 나름?
윤현상 피씨방 아니고 집인 거 아니야? 이거 하려고 집 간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게 올패는 안 된다 이러면서.
전패는 안 된다.
근데 운영진 진짜 세 보이는데.
이게 제일 센 팀이에요.
아 베스트 일레븐.
네, 베스트. 딱 베스트 저거예요.
애초에 다른 팀이랑 할 때도 윤상이가 미드 갔으면은
원래 용욱이네 팀 때 이렇게 갔어야 됐음.
그러니까.
이렇게 왔어요 두 번째.
두 번째 판에.
어?
뭐야 개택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왔어요.
그 정글이 상진이었잖아.
아,
느낌이 좀 다르지.
경덕이 오빠도 없었잖아.
어?
아, 있었어. 계셨었나?
아니, 경덕이 아니지.
그때 경덕이 형이 없었어요. 경덕이 형이.
이게 베스트 같은데 베스트 멤버였어.
어, 이게 제일 센 멤버지. 그러니까 용욱이네도 이렇게 갔어야 됐고.
그러니까 용욱이 내를 이렇게 가고 이제 반대로 했어야 됐는데.
맞아.
고령내 할 때도 그렇게 갔어야 됐었어.
맞아. 센 팀이라. 근데 이게 안 맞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어, 잘 박으셨다.
아니면 아, 아싸리 기간을 정해주셨으면
아, 일이 없다.
이제 좀 더 하다 끄고 열두 시에 끌 거야.
아, 음.
고라니 등장.
정화 있어요.
이렇게
약해요.
근데 우리 했을 때 누나가 잘했어. 누나가 잘했어.
나 뭐 했는데?
펜타! 야,
오.
니코 했어. 니코. 니코랑
아 이거 이거
첫, 첫 시야 마지막 pentakill이 나왔네요.
아 이거 모임장 접대롤인데 이거?
니코랑 오리아나 했나? 니코 뭐 했는 거야?
몰라. 기억이 아예 안 나.
니코랑 뭐 했지? 우리 세 판 했어.
세 판 했어 우리.
나 한번 볼까? 뭐 했는지? 기억도 안
가비.
쏘요.
에브스콘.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가 오 팀이야?
가비요.
우리가 사 팀이네. 아, 나 베이가 있다. 베이가.
저희가 오 팀, 저희가.
베이가, 제라스, 니코 이렇게 했구나.
우린 몇 팀인지도 모르겠노.
우리 삼 팀.
아, 삼 팀이었구나.
니코, 니코, 니코 잘했어. 니코 진짜 좋았어.
예.
어? 비제이 융티비 게임 중.
재밌었구만.
다음은 뭔가 이 부. 이 부 주세요.
게임 중이라고요?
어, 뭐야, 관전 커피 없나요?
누구? 관전이 안 돼서 커피 없을걸?
이것도 관전이라고 표현해?
이건 부검.
이건 다시 보기로 해야지.
전에 했을 때는 커피 했어요?
안 했어.
저번에도 안 했어.
관전하기가 안 돼가지고 안 한 것 같은데 저번에도.
아니, 됐을 때.
됐을 때는 하지 않았나? 그 뭐야?
영, 영철이 형 게임 중이라고?
어, 비제이 융티비 게임 중이잖아.
계속, 계속 달리는 중.
거의 십사 분째.
아, 다시 엠에 사로 오셨네.
아, 커피 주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
이쯤 되면 하나 뿌려라, 방다야 커피.
이거 왜?
내가 뿌릴 순 없잖아.
이거 뿌려. 아, 이 새끼 뭔데 내 자리에서 여기.